밤 저희 마지막 보이즈 인 더 밴드 마지막 해롤드의 생일 파티가 끝이 났습니다. 저희 한 사람씩 좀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사하는 동안 잠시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맨 왼쪽에 있는 네, 카우보이 역의 박만준 배우님부터 부탁을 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카우보이 연기했던 박만춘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이게 카우보이로서 해롤드의 생일 파티에 이렇게 초대돼서 세 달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참 좋은 동료들과 이렇게 함께 연기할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이렇게 관객분들이 가득 채워주시고 저희 공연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날씨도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크 했던 허영손입니다. 어, 일단 극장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날은 점점 추워지는데 이게 마음은 점점 따뜻해졌습니다. 덕분에. 아, 이 요상한 생일 파티에 초대돼서 좀 마음껏 솔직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젠가 더 좋은 데서 더 좋은 날에 다시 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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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뵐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래리 역할의 김아론입니다. 어, 이번에 재연까지 너무나 어, 사랑하는 동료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 너무나 즐거웠고요. 그리고 이렇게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 한평생 보이즈 인 더 밴드가 대한민국에서 공연이 되고 있다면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이 정말 필요합니다. 정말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앞으로도 보이즈 인 더 밴드가 대한민국에서 울려질 그날을 위해서 저는 또 열심히 살아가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해롤드 역할의 박은석입니다. 네, 보이즈 인 더 밴드 두 번째 시즌이 벌써 이렇게 빨리 끝났는데 어, 굉장히 즐거웠고 행복했고 뭐 다른 공연들도 하면서 계속 겹치기 하면서 여기 왔는데 여기 오면서 어, 많이 힐링을 하고 갔던 것 같아요. 작품 자체도 그렇고 어, 같이 관객분들이랑 같이 호흡하고 같이 웃고 같이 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공연이 올라가면 어, 여러분들께서 채워주시면 저희가 또 열심히 어, 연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배우 오정택입니다. 아, 일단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마지막 공연 오히려 배우분들보다 훨씬 더 후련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이런 거 맨날 치우잖아요. 예, 고생 너무 많으시고 라젠한테 맨날 치우고 그래도 우리 예, 고생 많으셔서 너무 고생 너무 많으셨다고 얘기 드리고 싶고, 어, 아, 이게 생각보다 좀 재현이 빨리 와가지고, 예, 조금 더 늦게 왔으면은 관객분들이 좀 더 오셨을 거라는 생각도 있기는 한데, 근데 이제 그리고 저는 이 작품이 어, 작년에는 제가 아우, 소수자분들 편지 엄청 많이 받았었거든요. 예, 어, 근데 올해는 그런 편지를 안 받았어요. 예, 어, 그래서 저는 더 긍정적인 것 같아요. 저희가 조금 더 원하는 그분들을 위한 것보다도 더 포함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게 조금 더 기분이 훨씬 더 좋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생각이고, 개인적으로는 이 공연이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어, 우리 막 조선시대나 막 더 옛날 치면 와, 씨, 옛날에 남자 여자가 같이 밥을 못 먹었대 뭐 그런 것처럼 보이즈 인 더 밴드라는 이 내용 자체도 예전에 그런 것들이 있었대 할 정도로, 예, 빨리 나중에까지 공연됐으면 좋겠고 그때까지도 더 계속 제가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건강하세요.
아, 앨런 역할을 했던 정상윤입니다. 일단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제작 스태프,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모든 배우분들, 그리고 특히 상주해 주시는 뒤에 계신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컴퍼니 모두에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일 감사한 건 역시 공연을 보러 와주시는 관객 여러분들인 것 같습니다. 어, 보이즈 인 더 밴드가 항상 어, 좋은 밴드가 될 수 있게 응원해 주시고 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자신을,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날드 역의 곽다인입니다. 어, 일단 공연을 올리고 또 마무리하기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힘써주신 분들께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초연보다 훨씬 풍성했던 공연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도 많이 들고 작품을 더 알아가면서 저는 사실 플레이어로서 굉장히 두려움이 많은 사람인데 언제나 이 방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도 두렵지 않았던 첫 번째 공연이에요. 저는. 그래서 늘 많이 생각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얘기들을 듣다 보면 어, 도날드가 정말 저 같아요 라고 하시는 저희 내향인 연합분들과 또 <laughs> 어떤 고민들 사이에 끼시 껴서 어디로도 나아가지 못하는 것 같은 마음이 드시는 그 모든 분들께 조금의 위로가 힘이 저에게 그랬듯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늘 섰습니다. 그랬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네, 안녕하세요. 버나드 역을 맡은 지병현입니다. 네, 맡았던 지병현입니다. 네, 그 우선 저희 아까 앞에서도 말씀해주셨지만 저희 스태프분들, 뭐 관객분들, 동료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너무 제가 뭐 또 너무 감사했던 거는 저희 마이클 형님들한테 너무 감사한 고민들이 있었어요. 그 이제 버나드가 인종이 초연에서 재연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아시아 인종에서 이제 흑인으로 변화하는 과정에서 정말 많은 의견을 내주시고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옆에서 모든 형님들도 다 도와주시고 뭐 자문도 구하면서 많이 도움도 얻고 했는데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전하고 싶고, 그리고 같이 함께 해준 동료들이 옆에서 계속 또 이것저것 이야기해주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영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정말 행복한 세 달을 보낸 것 같고요. 그리고 함께 이 자리를 이렇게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머리를 연기한 홍순기입니다. 어, 우선 동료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렇게 보이즈 인 더 밴드를 아름답게 만들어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어, 초연부터 지금까지 에머리를 연기하면서 지금 가장 크게 느끼는 거는 인물을 정말 사랑하게 되었구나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뭐 뿐만 아니라 여기 같이 나오는 인물들을 모두 온전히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니까 그냥 삼 개월 동안 자연스럽게 작품에 녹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행복했고 많이 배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시 이 아름다운 작품을 만나서 꼭 돌아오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름에 시작해서 이제 겨울이 될 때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이 공연이 찾아올 때까지 저희의 모습을 가끔씩 들여다봐 주세요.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시 돌아가 볼게요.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안녕. 음악 주세요.
With all of my truth right here with me, I've found it really endless. In the mirror I see my true face, and nothing can Hold me back. I love every scars. I am not perfect, but I am who I am. I rise and fall. But that's my life, my life. But that's my life.